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해봅시다. 읽기 목표 일 번 창세기 Genesis chapter twelve verses eleven to fifteen. 십일 번 십일 절. As he was about to enter Egypt, he said to his wife Sarah, I know what a beautiful woman you are. 자, 봅시다. As as 뒤에 주어 동사가 나타나면 접주동이죠. 그죠? 그러면 이때 어, 접속사로서 as는 문장의 분위기에 맞게 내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 그랬다가 주절과 뜻이 안 맞으면 또 바꾸면 됩니다. 그죠? 제일 많이 하는 게 때문에 because when으로 제일 많이 쓰이고 그 외에 뭐 if, though 뭐 다 있는데 because when으로 제일 많이 쓰입니다. 그녀가 be about 이런 거 모른다고 헉하지 말고 moment to 이렇게 나타나면 일단 be about를 모른다 생각하고 해석을 해봅시다. 그럴 때는 딱 떼고 to 뒤에 요 동사에 집중하세요. 이건 조동사로 그냥 처리해버리고 여기 과거면 요걸 과거로 해석합니다. 이집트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거 모른다 생각하고 해봅시다. 그가 이집트로 들어갔을 때, 그죠? 말되죠? 이 정도로 하세요. 시험 칠 때 be about가 미처 생각이 안 난다. 아, 이거 모르는데 하지 말고 확 제끼면 됩니다. 그러면 be about는 막 뭐 하려고 하다. 그죠? 막 뭐 하려고 하다. 평소에 준비해 놓고 기억 안 나면 가감히 버리고 시제만 선택하세요. 그러면 그가 막 이집트로 들어가려고 하, 하, 했을 때 이 말이죠. 그죠? 그러면 또 enter 요거 요 요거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어디 어디로 들어가라 하면 마치 enter into 이렇게 하고 싶죠. 그죠? 우리 한국사 누구와 결혼하다 하면 marry with 이렇게 하고 싶죠. 그죠? 중일 때 요거는 배우는 거다. 그죠? 조동 어, 전치사가 필요할 것 같은데 필요 없는 동사들이다. 그죠? 그럼 enter into 하면 이건 틀립니다. begin이 됩니다. 이거는 into 없애고 어디로 들어가다 요거 뒤에 바로 장소가 나옵니다. 막 이지, into 쓰면 틀립니다. 이집트로 막 들어가려고 했을 때 그는 아브라함이죠. said to 그의 와이프 사라에게 말했다. 직접 화법 나는 안다. 그죠? 나는 안다 해가지고 이거 영어는 자리 언어입니다. 그래서 자리가 바뀌면은 뜻이 틀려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자리 어순 문제로 이제 시험 문제로 많이 나오죠. 그러면 what 같은 경우에는 가, 감탄문 할 때, 감탄문 할 때 how하고 what이 있었죠. 그죠? 어떻게 합니까? how 형주동, what 형명주동.
What 형명주동 요거 많이 외웠던 기억나죠? 그죠? 그럼 요거는 감탄문이 요, 요거 자체로 그대로 종속절로 들어온 겁니다. 그래갖고 요게 what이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감탄문이 문장 뒤에 요렇게 올 때 what일 때는 what 형명주동, what a 형명주동 맞죠? 그죠? 요거 잘 기억해 놓으세요. 그래서 나는 안다. 이거 what이, what은 very가 변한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아름다운 여자인지 너가 이렇게 하면 됩니다. When the Egyptians see you, 어, 어, Egyptians 하면은 요거는 이집트 사람들이 너를 볼 때 they will, 어, when, 그죠? 어, 시간 부사절, 시간 부사절을 나타내는 접속사다. 요거는 의문사가 아니고, 그죠? 그러면 접속사로서 어, when 할 때는 특징이 뭡니까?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미래를 쓰면 틀린다. 그 말이죠. 그죠? Egyptian들이 보는 거는 미래에 일어나는데 절대 will 안 씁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너를 볼 때 그들은 말할 것이다. This is his wife. 야는 어, 저, 저 사람 아내다. Then they will kill me, but will let you live. 그, 그래서 그들은 나를 죽일 것이고, 하지만 하니까 내는 죽고 니는 산다 이 말이겠죠. 그죠? They겠죠. They will let you live 하면 let, make, have, let. 그죠? 영어는 동사 때문에 거의 그, 그 문법이 생긴다 했죠. Make, have, let, make, have, let, make, have, let 이렇게 외우세요. Make, have, let, have, have, make, have, let 해가지고 요거는 오형식일 때 사역동사, 그죠? 사역동사는 몇 형식에서 일어난다? 오형식일 때 일어난다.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일 때 딱 했는데 여기 make, have, let이 다음 뒤를 보세요. 목적어가 요 동작은 누가 합니까? 요 동작은 주어가 하죠. 근데 목적어가 동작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목적어 뒤에 요 동, 요거를 마치 주어처럼 해가지고 동사가 와야 되는데 그때는 거의 대부분 to 부정사를 쓰면 됩니다. to 부정사를. 그런데 요 동사가 make, have, let 사역 동사일 때는 요것이 요 여기에 목적어가 동작을 하고 싶을 때는 동사 원형을 쓴다. 요, 요, 요것이 있기 때문에 시험 문제 내동 나오죠. 그죠? 그래서 보세요. Will let you live 해갖고 동사 원형이다. 그죠? 그러면 오형식은 어떻게 해석하는지 천일문 기본 내가 잘 해놨어요. 그러면 오형식일 때는 어떻게 하냐?
뭐를 한다, 뭐뭐 하게 해서 이렇게 부사로 해석해도 되고, 이걸 딱 해가지고 요거를 주절 종속절처럼 해석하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했죠. 그죠? 그러면 두 번째로 요거를 한 덩어리 한 덩어리 요렇게 많이 합니다. 그러면 그들은 어, 너가 살게 할 것이다. 너를 살릴 것이다. 너는 살려줄 것이다. 이 말입니다. Say you are my sister. 이거는 목적절 대시 생략된 거죠. 그죠? 말해라. 네가 나의 누이라고. 콤마 so that. 그래서 그러면 칸마가 있으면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죠? 칸마가 없으면 위하여지만 그래서 그러면 I will be treated well for your sake. 나는 treat 하면 뭐뭇을 대우하다 대접하다인데 수동이니까 대접받을 것이다죠. 그죠? For your sake, 너 때문에. For one's sake 하고 뭐뭐 때문에. And my life will be spared because of you. 나의 생명은 spared, 보존되어질 것이다. 수동태죠. 니 때문에. 이 접속, 접속사가 아니고 전치사다. 그죠? When Abraham came to Egypt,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이집트에 왔을 때 the Egyptians saw that she was a very beautiful woman. 그죠? 참 육십 살이 넘었을 건데 이건 참 이해가 안 가지만, 그죠? <laughs> 이집트 사람들은 that를 보았다. 그죠? 그럼 that 내용이 뭔데 해가지고 명사절이지요. 명사절과 관계대명사의 차이는 that 앞에 어, 선행사의 명사가 있으면 관계대명사, 없으면 명사절. 뭐, 뭐, 이, 이거는 목적어 자리에 있으니까 뭐뭐라는 것을, 주어가 뭐뭐라는 것을 또는 뭐뭐라고 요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that들, that들을 보았답니다. that이 뭐냐면 그녀가 매우 아름다운 여자라는 것을 보았다. 됐죠? 그럼 그것을 자리로 그냥 해석한 거다. 그죠? And when Pharaoh's officials saw her, 파라오의 official 하면은 관리입니다. 관리들이 그녀를 봤을 때 파라오 왕, they praised her to Pharaoh. 그들은 그녀를 파라오에게 막 칭찬을 했다. 그리고 she was taken into his palace. 어, 이 his는 요거 뭡니까? 파라오의 궁전으로 데려와졌다죠. 그죠? 이거는 뭡니까? 수동태. 그럼 이 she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요 take 뒤에 있었겠죠. 그죠? take 뒤에 사람이 오면 요거는 데리고 가다지요. 데리고 가는 게 수동이 되면 요건 뭡니까?
끌려가는 겁니다. 그녀는 끌려갔다. 파라오 앞으로. 됐죠, 그죠? 납득이 잘 안 되는 부분입니다. <laughs> 어, 저 칠십다섯 살에 떠났는데, 아브라함이 칠십다섯 살 때 떠났는데, 나이가 있는데, 그래도 그냥, 그렇죠. 그만, 그만큼 사라가 그래 예쁜 모양이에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한국어로 바로 해서, as 그녀가 막 이집트로 들어가려고 했을 때, be about 막 뭐 하려고 하다. 모르겠으면 그냥 빼버리고 이집트로 들어갔을 때 이래도 됩니다. 그는 아브라함은 그의 와이프 사라에게 말했다. 나는 안다. 얼마나 아름다운 여자인지 너가. 그죠? What a beautiful woman you are. 그죠? 네가 얼마나 아름다운 여자인지. 이집트 사람들이 너를 볼 때 그들은 말할 것이다. 이 사람이 그의 와이프구나. 그래서 그들은 나를 죽일 거고, 하지만 그들은 너는 살려둘 거야. 너는 나의 누이라고 말해라. 콤마 so that이니까 그죠? 그러면 그래서 나는 그러면 나는 대우받을 아주 잘 대우받을 것이다. 니 때문에. 그리고 나의 생명은 보존되어질 것이다. 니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왔을 때 이집트 사람들은 보았다. 그녀가 아주 아름다운 여자라는, 여자라는 것을 보게 되었다. 그죠? 말을 살콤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파라오의 관리들이 그녀를 봤을 때 그들은 그녀를 파라오에게 막 칭찬을 했다. 그리고 그녀는 끌려갔다. 파라오의 궁전으로. 됐죠? 자, 그러면 삼 번 영어로 읽으면서 바로 뜻을 마음속으로 자꾸 뜻을 모아 보세요. <clears throat> As he was about to enter Egypt. 읽을 때 자꾸 의미 통하는 덩어리로 읽으세요. He said to his wife Sarah, I know what a beautiful woman you are. When the Egyptians see you, they will say, "This is his wife." Then they will kill me, but will let you live. Say you are my sister, so that I will be treated well for your sake.
And my life will be spared because of you. When Abram came to Egypt, the Egyptians saw that she was a very beautiful woman. And when Pharaoh's officials saw her, they praised her to Pharaoh, and she was taken into his palace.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문법하고 단어 정리해 봅시다. As, as 뒤에 주어 동사 접속사로 나타날 때는 어, 주절과 뜻이 같아야 되는데, 그러면 주절 갖다가 앞으로 왔다가 하지 말고 제일 많이 되는 것, 뭐뭐 때문에 뭐뭐 할 때 이렇게 해석을 했다가 주절과 뜻이 안 맞으면 주절에 맞게 바꾸면 된다. As 해석법. 그 다음에 어, 감탄문은 요 뒤에 종속절에 바로 올 수 있는데 어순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What 형명 주동. 그죠? 이게 만약에 how로 바꾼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How 형주동이지요. 그러니까 어, how beautiful a woman you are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건 굳이 바꿀 필요 없어요. 좀 바꾸고 나니까 더 이상하네. 그냥 what 형명주동, how 형주동 요거 반드시 기억해 놓으세요. Egyptians 해가지고 the 플러스 어, 나라 이름 형용사 복수 요거 하면은 이지 어 그거 뭐라노, 이집트 사람들이 됩니다. 그 다음에 this는 뒤에 보니까 사람이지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라는 거고 뒤에 사물이 오면 이것은, 그죠? 이자 붙은 거 다 하면 돼요. 이분, 이놈, 이, 이 자식 뭐 이런 식으로 이자 붙은 거 다 하면 돼요. 이게 여자니까 이 여자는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고 그 다음에 사역동사 make, have, let 어, 목적어가 동사가 필요할 때 동사 원형을 쓴다. 그 다음에 칸마 써 있으면 그래서 고 만약 칸마가 없다면 위하여인데 칸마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문장에 맞게 적당한 접속사로 해석을 하면 된다. 그 다음에 treat은 뭐뭇을 대우하단데 be treated 하면은 대접받다다. 그죠? 그 다음 for one's sake 해갖고 뭐 뭐 때문에 무엇을 위하여 이런 것입니다. For your sake 하면 너 때문에, 너를 위하여인데 여기서는 너 때문에가 더 맞겠죠. 그 다음 spare 뭐 무엇을 보존하다입니다. Spare tire, tire 하면은 우리 어, 차 뒤에 집차 같은데 이렇게 어, 바, 바퀴 들고 다니는 거 있죠. 그죠? 근데 이거 spare 보존하다, 보존되어지다.
그 다음에 so that 요, 요 뒤에 문장이 완벽하면 이거는 명사절, 목적절일 때는 요거 생략 가능. 그 다음 official 하면 관리, praise 칭찬하다. 그 다음 be taken 하면 take 뒤에 사람은 사람은 무엇을 데리고 가단데 수동태가 되면서 여기 주어로 가고 be taken 하면 끌려가는 거다. 그죠? 그녀는 끌려갔다. Palace 궁전으로. 자, 술술 영어가 나올 때까지 열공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